자, 학생 여러분, 오늘은 제사 장 사회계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장은 사회계층의 본질, 뭐 사회계층의 측정, 예? 뭐 세계의 사회계층, 사회계층과 마케팅 전략, 사회계층의 이슈, 뭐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사회계층이란 것은 한 사회 전체의 구성원을 몇 개의 층, 예? 몇 개의 층으로, 계층으로 나눈다는 이야기인데, <clears throat> 우리 조선시대 때는 음? 뭐 양반, 예? 평민, 예? 천민 이렇게 해서 엄격한 사회계층이 존재를 했죠. 예? 그래서 뭐 벼슬에는 음? 양반 계층이 아니고서는 벼슬에 어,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도 어? 인도와 같은 일부 국가에서는 카스트라는 이 사회계층이 아주 뭐 많이 남아있고요. 음? 또 어, 사실은 영국과 같은 나라에서도 아직도 어? 알게 모르게 이런 것들이 사회 구석구석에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의 사회학자들은 옛날에 그렇게 엄격한 신분제도에 의한 사회계층이 아니고 또 다른 형태의, 예? 즉 그 사람의 부라든지 뭐, 예? 그 사람이 어떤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뭐 정도라든지 힘, 무슨 뭐 존경을 받는 정도라든지 등등에 의해서 또 다른 형태의 사회계층이 존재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이제 마케팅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회계층, 어, 그래서 이 이제 사회계층은 사람들에게 어떤지 동, 이렇게 동일한 계층의 사람들은 유사한 뭐 가치관이라든지 생활 양식, 관심사, 무슨 행동 양식 이런 것들을 공유한다는 거죠. 그래서 같은 계층의 사람들은 비슷하고 서로 계, 계층이 다른 사람들끼리는 이런 가치관이나 어떤 뭐 라이프스타일 이런 것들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사회계층은 어느 정도 좀 영구적이고 동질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자, 어, <clears throat> 사회계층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서는 어떤 직업이나 교육, 어떤 소유물, 어? 예를 들어서 뭐 가장 대표 주택이라든지 자동차 이런 소유물, 어? 뭐 소득, 현재 소득, 뭐 유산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무슨 상중하라든지 뭐 이런 이제 음, 학자들에 따라서 계층을 나누는 것은 다르는데, 이런 계층이 나누면 이런 것들이 뭐냐 하면은 그 사람의 어떤 선호라든지 구매 패턴, 소비 패턴, 뭐 커뮤니케이션 패턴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각 사회 구성원들은 그들이 속한 사회계층에 따라서 공통되고 독특한 어떤 행동을 보여준다. 음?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사회계층을 형성하는 요소로서 뭐 직업, 교육 정도, 뭐 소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하는데, 뭐 이거는 그 이제 소득이나 직업, 교육 뭐 이런 것들은 그 나름대로의 무슨 이제 마케팅에서 했던 음? 시장 세분화 어떤 변수에 속하지만, 또 이것들이 복합적으로 묶인 사회계층도 나름대로의 세분화 요소로서 적절하다. 그래서 어, 사회계층별로 어, <clears throat> 다른 어떤 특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마케팅 전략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 전략이 어, 다르게 진행되어야 된다. 이게 사회계층은 어떤 위계가 있으며 어떤 신분이 있으면 어떤 위계가 되어 있다. 물론 어, 과거 우리 이제 중세시대 또는 조선시대와 같이 엄격한 신분제도와 같지는 않지만, 음? 그 나름대로의 어떤 음? 암묵적인 어떤 신분이 있고 계층, 위계화 되어 있다. 음? 그 사회계층은 사람들의 어떤 규범이라든지 태도, 행동의 준거체계, 이 역할을 수행한다. 음? 어떤 기준이 된다는 거죠. 예, 여러분들은 뭐 여러분들 부모라든지 선생님이라든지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고 어, 기준을 삼아서 그런 행동을 따라하기도 하고, 또는 반대로 아, 나는 저런 행동을 하면 안 되겠다고 안 하기도 하죠.
자, 이제 이 사회계층은 음, 구성원들과의 사회적 교류 기회를 제한한다. 음? 비슷한 계층의 사람들끼리는 교류를 많이 하고 서로 계층이 다른 사람들끼리는 어, 제한된다. 그죠? 음? 특히 이제 상류 계층과 하류 계층은 거의 교류할 기회가 잘 없다. 그런데 이제 어, 사회계층은 어느 정도 오래 지속을 합니다. 음? 한번 형성되면 특별한 것이 없는 이제 뭐 경우에 따라서 몇십 년 어, 오래 지속되기도 하는데 불변하는 것은 아니다. 동태적이다. 또 변한다는 거죠. 음. 우리나라는 특히 일제시대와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이 사회계층이 아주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현재의 어떤 소위 말해서 우리 상류계층으로 한 사람들의 부모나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보면은 오십 년대 이전에는 아주 어려웠던, 음? 소위 말해서 하위 계층에 있었던 사람들도 있죠. 우리 뭐 가장 대표적으로 어, 삼성의 이병철 씨는, 삼성의 창업자인 이병철 씨는 사실은 그 시골에서는 꽤 부잣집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유학까지도 했죠, 당시에. 그렇지만 현대의 정주영 회장은 아주 어려운 집안에서 음? 태어나서 사실은 요즘으로 말하면 가출소년이었죠. 음? 아버지 집 한 돈 들, 자, 소판 돈 들고 나와가지고 어, 아, 했는데 이게 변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계층은 다차원적이다. 음? 어떤 하나의 요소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이야기한 어떤 직업, 교육, 소득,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사회계층의 어떤 분류 기준은 시대와 환경에 따라서 변한다. 음? 이 어느 시기에서는 그야말로 교육이 아주 어떤 뭐 중요한 것이, 음? 어, 사실은 이제 우리 했던 여러분들 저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뭐 일제회 때 삼십 년, 사십 년대, 예? 하다못해 오십 년대까지도 아주 극히 일부의 계층만 교육을 받았습니다. 예?
이, 그 시절에는 사실은 초등학교만 나온 것만 하더라도 뭐, 음? 하여튼 중간 정도의 학력은 어, 되는 정도였고, 당시에 어떤 대학을 나왔다 아주 극히 일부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어떻게 돼요? 모자라마 대학은 다 나왔죠. 뭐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아, <clears throat> 사회계층의 분류 기준은 이제 시대와 환경에 따라서 변하는데, 뭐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사람의 어떤 소득과 소유물, 그 사람의 소득, 소유물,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주택을, 뭐 자동차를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그죠? 그 사람의 어떤 직업, 예? 또는 가치관, 예? 특히 어떤 음, 종교적인 가치관이라든지 무슨 정치적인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람들의 행동에 또 많은 영향을 미친다. 사교활동, 클럽, 사교 클럽. 우리 이제 뭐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무슨 뭐 산악회 모임, 조기 축구회 모임, 무슨 로타리 클럽, 예? 라이온스 클럽 등등의 이런 어떠한 사교 클럽에 가입되어 있느냐 아니냐. 그러면 가입되었으면 그 사람들끼리 그 집단 내에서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받죠. 개인적인 성취도. 그래서 어, 사회계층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어, 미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계층을 몇 개의 계층으로 분류를 하느냐. 음? 우리가 표에 넣은 같이 두 계층, 세 계층, 뭐 넷, 다섯, 여섯, 아홉 학자들에 따라서. 그래서 어, 여러분들 참 많이 들어본 말이지만 이 화이트 칼라와 블루 칼라 어디서 나온 말일까요? 자, 이 요즘은 사실은 그 어떤 직업에 따라서 복장을 규제한 데가 많지 않습니다. 아주 극히 일부 직업만 이제 뭐 군인이 군복을 입고 경찰이 경찰 옷을 입고 뭐 의사가 가운을 입고 하듯이 그랬는데, 과거에 어떤 일반 회사원들, 공무원들은 거의 다 뭐냐 하면은 흰 와이셔츠를 입었습니다. 흰 와이셔츠에 양복, 정장을 입고 근무를 했죠. 음? 그래서 어떤 <clears throat> 정식 노동자, 흰 와이셔츠를 입는 사람들을 화이트 칼라, 그 다음에 육체 노동자, 블루 칼라는 무슨 옷에서 연유되었을까요? 청바지입니다. 예? 청바지가 제일 처음에 그 육체 노동자들, 이렇게, 어? 공사판에 일을 하는데 사람들이, 응? 옷이 너무 빨리 헤어지니까, 어? 좀 오래가는 질긴 옷을 개발한 것이 청바지죠. 뭐 지금은 이제 뭐 아무나 입지만은 과거에는 육체 노동자들의 옷이었습니다. 거기서 나온 것이 블루 칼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상 뭐 제일 많이 분류하는 것이 이제 삼 분류 내지 육 분류인데, 이게 상중하, 예? 뭐 하중상층 그런데, 요 이제 화이트 칼라와 블루 칼라 사이에 그레이 칼라. 여러분들 그 어떤 블루 칼라의 뭐 감독, 무슨 직장, 장, 이 어떤 직업에 가면요, 그, 그 뭐랄까, 직급의 계층에 따라서 옷을 다르게 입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즉, 육체 노동자였던 감독과는, 음? 미국에서 과거에 그레이 칼라, 회색 옷을 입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clears throat> 그레이 칼라 그러는데, 그래서 뭐 사회 계층을 여러 계층으로 이제 분류를 하는데, 아, 사회계층의 어떤 그 한번 형성된 사회계층은 좀 상당 기간 지속되지만은 불변하지는 않는다. 동태적이다. 음? 그래서 사회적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회사에 들어가서 처음에는 말단 사원이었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서 또는 뭐 열심히 일을 해서 저 어떤 어, 임원, 음? 상무가 되었다, 전무가 되었다, 더 나아가서 사장이 되었다. 음? 그러면은 수입도 많아지지만 여러 가지 이제 한마디로 사회계층이 이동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아, 개인의 어떤 집단이 이전과는 다르게, 에? 옛날과는 다르게 다른 형태의 힘을 보유하게 되거나 사회 구조상의 어떤 역할 체계가 어떤 재구성되어서, 음? 근본적으로 어떤 다른 뭐 계급 체계가 어떤 도입됨으로써 발생한 사회적 이동이 발생된다.
어떤 방향과 어떤 거리, 차원, 음? 뭐 시간이라는 변수에 따라서 사회적 이동은 뭐 달라질 수가 있다. 음? 즉 <clears throat> 어떤 특정 직업에 대해서도 음? 어, 사실 우리 저 무슨 일제시대 때 삼, 사십 년대라든지 한 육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이 학교에서 음? 뭐 초등학교 선생님은 말할 것도 없고 중고등학교 선생님, 음? 이 선생님들이 이 사회에서 그야말로 존경의 대상이었고 선생님은 음? 이 누구도 어떤 거역할 수 없는, 여러분들 저런 말 들어봤죠? 과거에 군사부 일체다. 응? 군, 임금님과 선생, 스승과 아버지는 똑같다 하는 거죠. 그만큼 선생에 대한 어떤 존경, 그 사회적 그야말로 대우도 많이 틀렸지만은 요즘은 이제 선생이 워낙 많다 보니까 <laughs> 선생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뭐랄까 선생에 대한 대우라든지 모든 것이 이제 시각이 많이 틀려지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특정 직업에 대해서 그야말로 시간에 따라서 어? 사회적 이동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사회계층의 영향은 어 먼저 이제 하향 침투 효과, 하향, 즉 상류계층에서 시작된 유행이 하위계층에서 따라하는 겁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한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핸드폰은 극히 일부의 상류계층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 시절에 핸드폰은 한 백 돌만 했는데 아주 큰 핸드폰을 특히 이제 뭐 자동차에 해가지고 다니고 했습니다. 이제 그러던 것이 기술이 발달되고 하면서 뭐 그야말로 전 국민이 지금 가지는 격이 되었죠. 우리 육십 년대에 티비는, 티비는요, 아주 극히 일부의 상류계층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제 뭐 아무나 일단 가지고 손 안에 있던 티비도 있는 세상이 됐는데요. 뭐 그런 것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부유 상태에는 음, 거꾸로 하위계층의 어떤 유행이 상류계층으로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뭐 우리가 청바지가 가장 대표적이죠. 음? 과거의 청바지는 상류계층은 안 입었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예, 음악들 중에서 어떤 뭐 흑인들 음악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예, 그야말로 이제 뭐 상류 저, 저 계층인 뭐 백인들한테 유행을 한다든지, 그래서 이런 이제 사회 계층이 시간에 어, 따라서 그 하위 계층의 문화가 상류 계층으로 올라가기도 하고, 그 반대로 상류 계층의 문화가 하위 계층으로 또 내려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사회계층의 어떤 붕괴, 이런 하향 침투 효과라든지 어, 부유 상태가 음? 계층 구분을 모호하게 만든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티비라든지 특히 이제 이 매스미디어의 어떤 발달, 음? 의 증가로 각 계층 간의 어떤 음? 이런 교류가 어떤 다양하게 어떤 일어납니다. 이게 뭐 인터넷 기술의 발달로 어떤 계층 간의 교류가 훨씬 확대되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전쟁이라든지 어? 아주 큰 자연재해, 자연재해라든지 이런 그 것들은 특 경우에 따라서는 사회계층의 어떤 붕괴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요즘은 사회계층의 어떤 변화가 과거에 비하면 이제 훨씬 더 많이 일어났고 또 비슷해져 가고 있습니다.